차장님, 시청에서 브랜딩 문의 왔어요.
오, 공공기관. 근데 기업이랑 똑같이 하면 안 돼요.
뭐가 달라요?
딱 다섯 개만 기억하세요. 기업은 판매, 공공은 신뢰예요.
돈이 아니라 믿음을 쌓는 거군요.
기업은 고객이 선명하죠. 근데 공공은 모든 시민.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요?
그래서 메시지를 더 넓게, 더 쉽게 만들어야 해요.
톤도 달라요?
기업은 감성으로 설득, 공공은 투명하게 설명. 예를 들면 기업 당신만을 위한 커피, 공공 안전한 식수 이렇게 관리합니다. 공공은 제약이 커요. 예산, 의회, 여론.
세금인데요 한마디면 끝이네요.
맞아요. 그래서 더 근거와 과정이 중요해요. 기업은 매출로 끝. 공공은 만족도, 인지도, 신뢰도로 봐요.
정리하면
기업, 판매, 좁은 타겟, 설득, 자유, 매출. 공공, 신뢰, 넓은 타겟, 설명, 제약, 신뢰 지표.
그럼 시청은 신뢰 중심으로 제안하겠습니다.
이제 공공 브랜딩 감 잡으셨네요.